자, 이제 비례 원칙 테마 십육입니다. 비례 원칙은 우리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에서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삼십칠 조 이 항 한번 읽어볼까요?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아, 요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엄청 중요한 조항이에요. 헌법 중에서도 A급 어, 조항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비례 원칙 예, 적당히 해라 라는 게 나오게 되는 거죠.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하고, 그리고 할 때도 본질적 내용 어, 침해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유사 지문으로 비례 원칙은 침익행정, 급부행정 가리지 아니하고 행정의 전 영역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헌재는 비례 원칙 위헌법률 심사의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건 이번은 너무 쉬운 게, 헌재는 헌법을 기준으로 해서 법률을 판단하는 거예요. 헌법 위반인가 아닌가. 헌법 조항에 삼십칠 조 이 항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위헌심사 기준으로 삼는 거죠. 경찰작용도 국가작용이니까 비례원칙 적용돼야 됩니다. 비례원칙은 적당히 해라 라는 거죠. 뭐, 뭐 합리적인 비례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그런 거 어렵잖아. 말 어렵잖아. 그러니까 쉽게 쉽게 어, 적당히 해야 된다. 경찰작용도 적당히 해야 되죠. 요번에 또, 또 언론에서 제가 보고 어, 좀 안타까웠던 게, 그 고등학생이 오토바이 타고 이제 헬멧 안 쓰고 막 이제 신호 위반하면서 막 도망가니까 이제 경찰관이 그거를 잡는다고 추격을 했는데 이제 그 친구가 넘어져가지고 이제 부딪혀서 사고 나서 이제 사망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경찰관한테 벌금형이 선고됐다고. 어, 근데 참 그렇죠. 이제 뭐 경, 그러면은 어, 그런 어, 그 뭐 고등학생 오토바이 타고 가면 잡지 말라는 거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제 법원에서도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더 이게, 근데 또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죽었잖아 또. 어, 그게 그 고등학생이 오토바이를 타고 무면허로 도로를 질주하는 게 생명을 침해하면서까지 막아야 되는 또 그런 일인가 생각하면 아, 또 쉽게 이제 말할 수는 없는 문제죠. 근데 이제 그런 음, 기본권의 무게 뭐 이제 이런 걸 고려해서 내린 판결이라고 보입니다. 어쨌든 경찰 작용도 적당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이제 요런 입장인 거죠. 그렇게 막 이제 카체이싱 하듯이 쫓아가는 거 말고 무슨 다른 방법을 좀 이제 어? 찾아 써야 그게 좀 더 적절했다라는 거 참 말하기도 어, 조심스럽네요, 저도. 어쨌든 비례원칙 준수되어야 하며 경찰관의 직권 직무수행을 위한 필요한 최소한도 내에서 행사되어야 한다. 맞습니다. 그리고 과잉금지 원칙, 말 그대로 보세요. 과잉하지 마라, 적당히 해라 라는 거죠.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함에 있어서 국가작용 한계를 명시한 것으로서, 여기서 이제 헌법에서는 목수최균, 제가 이렇게 키워드 잡아드렸어요. 목적의 정당성, 방법은 수단.
어, 수단의 적정성, 그리고 피해 최소성, 법익의 균형성, 목수 최균. 어, 그리고 요 행정법 영역에서는 목적의 정당성은 충족됐다라고 보고 이제 적정성, 피해 최소성, 이게 이제 필요성, 그리고 법익 균형성, 이게 상당성, 요렇게 적필상 적어드릴게요. 목수 최균 그리고 적필상, 요렇게 알아두시면 어, 문제가 잘 풀립니다. 하나라도 어, 저쪽되면 위헌입니다.